와, 안양이 지금 오신 거예요? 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진심으로 안 묻어난데요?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주민 우리 아이들이 먹고 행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애들 현장으로 많이 간다고 했는데 지금.
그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이유 분명하게 깨닫고 경험하고 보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 갈까요?
예. 문제는 지금 전도팀이 다 내향적인 거예요. 지주가 이거 까갖고 갖고 오면은 목사님 이마트 건너편이라고 하면 되죠? 이마트 건너편. 편의점 건너편에 우리 복음 전해도 되겠냐고, 그 다음에 요거 팔찌 보여주면서 하나씩 소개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선교사님 여기 김밥 요거 말씀드린 김밥이거든요. 예, 예.
하나님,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귀한 영혼들, 준비, 준비된 영혼들 만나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네.
우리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전도팀 내향인들로 구성되어 있는 전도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 잘생긴 또 청년들 앞에 가니까 또 든든하네요. 안녕, Привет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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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배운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여기가 베이스 캠프예요. 안녕. 자, 일로 와보세요. 자, 일로 와보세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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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죽는다. Меня зовут 경준. Как тебя зовут?
미라스.
미라스. 아저씨는 교회 다니는 아저씨야. 아저씨가 다니는 교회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좀 왔거든. 시간을 잠깐 내줄 수 있어?
하나님이 우리한테 이 천국을 선물로 줬대요. 선물로.
Меня зовут 지훈. 반지다 반지. 한 번 더. 중일?
천국은 다 들어갈 수 있을까요? 못 들어갈까요? 예수님께서 우리 막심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어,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. 네. 아, 생각보다 제가 잘하고 있네요. 한 명만 더 복음 전해보고 교회를 한번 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여기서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친구 혼자 있는 것 같아서 얘기 한번 해볼까요? Привет. 잠깐 이야기해도 돼요? 응? 이름이 뭐야? What's your name? 아, 그렇구나. 요거 선물해줘도 돼? 어, 미안해. 그렇죠. 이 친구들 입장에서는 이상한 아저씨가 와가지고 갑자기 선물 준다는 건 좀 이상한 거죠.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센터보다 여기가 더 할 일이 많은 것 같아요.
아, 여기 할 일이 많습니다. 요즘 그럼 반에 몇 명씩 있어? 스물여섯 명? 자, 여기 지금 부스팀 진행하고 있고요. 여기서 지금 또 두 번째 뭐 퀴즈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처음 본 애들이 더 많고요. 오늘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다 지금 처음 보는 애들이에요. 너무 감사하고 이제 앞으로 조금 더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이제 고민이에요. 다음에 어떻게 이제 또 더 연결할 수 있을까. 이 애들을 봐줄 수 있을 만한 선생님들이 지금 너무 적고요. 이 애들이 이제 여기 센터 올 때 동기부여가 없어요. 동기부여. 어, 왜 와야 되는지 그냥 길에서 그냥 놀고 먹는 게 다거든요.
정신이 없었지만 각자의 역할을 또 잘해 주셔가지고 그래도 아이들이 이제 또 와서 또 즐겁게 또 여기 턱문을 어, 열었다는 것이 굉장히 어, 감사하고요.
일회성은 아니고 저희도 지금 바라기는 이게 좀 뭐 다만 뭐 삼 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좀 정기적으로 좀 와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예. 예.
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훨씬 순수하고 이런 모습이 있어가지고 그 모습이 되게 감동이었고 다음번에 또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아, 예.
우리 청년들이 와서 봉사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와서 행동했는데 어, 또 애들이랑 놀고 싶고 좀 웬만하면 더 자주 와가지고 진짜 관계를 맺어가지고 진짜 형 동생 그런 뭔가 개인적인 친분을 가진 사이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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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 음. 아, 어떻게 이렇게 아리랑 M센터라는 좋은 센터와 이제 연결이 돼서 그 이주민 아이들이 국내에 많이 적응하지 못하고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저희들이 무언가를 이렇게 섬겨준다라기보다는 이 아이들과 지금 이 땅을, 이 시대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좋은 어른, 좋은 형 오빠로서 어, 좀 같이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, 어, 기도로, 물질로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겨주신 어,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리고요. 앞으로도 이 사역 계속해서 지속될 것인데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어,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주 사랑합니다. 경배합니다. 작은 내 삶을 다해.